갑자기 돌연사했다. 아이들을 데리고 친가에 놀러 갔을 때 일어난 일이다. 평소 온화한 어머니와 밝은 성격의 아버지, 아직 두 분과 같이 살고 있는 여동생까지 온 가족이 모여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러다 어머니가 손뼉을 치며 말했다. 그래. 그러고 보니 아이들 보기 좋은 책을 찾아냈단다. 그러더니 웃는 얼굴로 서랍을 열고 아래쪽을 찾기 위해 앉았다. 하지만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움직이질 않는 것이었다. 뭔가를 찾고 있는 느낌도 아니었다. 아들이 할머니, 왜 그래? 라고 가볍게 어깨를 건드리자 어머니의 몸은 그대로 조용히 바닥에 넘어졌다. 이야기하고 있을 때 지은 미소 그대로 말이다. 놀란 내가 어머니를 일으키자 이미 어머니는 숨을 거둔 후였다. 손에는 일찍이 내가 어머니에게 선물 받아 소중히 여겼던 그림책을 들고서 말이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죽음에 어안이 벙벙한 채 해부가 이뤄지고 그대로 장례식까지 치렀다. 사인도 잘 알 수 없지만 일단 심부전 때문이라는 듯했다. 둘째 아이한테는 그 일 자체가 상당히 두려운 일이었는지 그 후 내게서 떨어지려 하질 않는다. 말 그대로 씻을 때도 화장실에 갈 때도 잘 때도 함께다. 더욱 두려운 건 내가 이런 광경을 본 게 처음이 아니기 때문이다. 내가 어릴 적 이모 할머니가 외출하려 현관에 앉아 구두를 신던 도중에 죽은 일이 있던 것이다. 여동생은 아직 태어나기 전이었으니 이 사건을 알고 있는 건 나뿐이다. 할머니는 어머니가 어릴 적에 죽었기에 어머니는 이모 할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한다. 혹시 할머니도 이 원인 불명의 돌연사로 세상을 떠난 건 아니었을까? 최근 들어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든다. 그 탓에 아이를 위로하는 와중에 나 역시도 공포로 떨고 있다. 다음은 내 차례가 아닐까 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